코오롱제약이 8월 12일 웅진릴리에뜨와 함께 다이어트 프로그램 개발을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코오롱제약은 2013년부터 운동과 영양의 결합을 통해 선수와 일반인에게 건강과 운동 효과를 증진시키는 고기능성 영양 솔루션인 스포츠 nutrition 제품을 개발해 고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기존의 사업을 확대하고 새로운 시장을 공략하고자 진행된 이번 협약은 코오롱제약의 제품력과 36년의 방문 판매 노하우를 가진 웅진 릴리에뜨의 유통망을 결합하여 사업 시너지가 극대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양사가 함께 개발할 다이어트 제품은 요요 현상 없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목표로 운동과 영양의 적절한 조화를 통해 개개인에게 적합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건강기능식품 업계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공하는 그런 사업이 될 거라고 믿고 있고요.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TFC의 좋은 대표 모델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을 계기로 양사가 기존의 제조사와 유통사 간의 관계를 넘어서 건강식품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 나가길 기대합니다.